F1 드라이버들은 시속 삼백 킬로미터에서 영 점 일 초를 놓치면 순위가 갈립니다. 그런데 그 영 점 일 초를 줄이는 비밀은 무엇일까요? 바로 시각화에 있습니다.
Silverstone, Great Britain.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F1 선수들이 경기 전 반드시 하는 시각화 루틴을 여러분 일상에 그대로 적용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루이스해밀턴, 막스베르스타펜 같은 세계 최정상 드라이버들은 차를 타기 전 이미 레이스를 끝난 상태에서 시동을 겁니다. 머릿속에서 코스, 코너, 브레이킹 타이밍까지 모든 동작을 영화처럼 그려보는 거죠. 실제 연구에서도 시각화를 한 선수는 근육신경 반응 속도가 십에서 십오 퍼센트 빨라졌다고 합니다. 시각화는 뇌 속에 mirrorneuron 시스템을 자극하는데 실제로 하지 않아도 상상 속 동작이 근육과 신경회로를 실전처럼 예열시키죠. 이것이 F1 선수들이 머릿속에서 수백 번 랩을 돌리는 이유입니다. 이 과정에서 실수할 장면도 일부러 시뮬레이션에 대처 전략까지 미리 세운다고 합니다. 실제 F1 선수들의 시각화 루틴은 이렇게 합니다. 먼저 방해 없는 공간, 조용한 곳에서 앉거나 눕습니다. 심호흡을 세 번 정도 하면서 심박수를 안정시키죠.
Silverstone, Great Britain.
그 다음으로 진행 코스를 전부 시각화하는데 출발선, 첫 코너, 직선 구간, 마지막 피니시까지 속도, 기어 변속, 브레이킹 타이밍까지 다 느껴봅니다.
Coming down the straight, fifth gear, sixth gear, seventh gear, into eighth, flat out through turn one, flat out through turn two, bringing the car to the left hand side, braking hard at the curb on the left through turn three, tight corner, pull the car over to the right hand side, through it into turn four, getting the car straight through the exit, third gear, going back through the gears, four, fifth, sixth, all the way up to eighth gear, D R S on, down the straight, looking ahead to the B I D C building, looking at the flag.
엔진음, 핸들 진동, 바퀴가 노면에 닿는 소리까지 상상해보는 거죠. 또한 위기 장면 시뮬레이션도 합니다. 앞차가 갑자기 라인 변경하는 것, 빗길에서 슬립하는 것 등등 그 상황에서 내가 침착하게 대응하는 장면을 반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피니시 라인을 통과하는 순간 심장 뛰는 소리까지 생생하게 시각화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장면을 기억하는 거죠. 여러분도 F1 선수처럼 일상 속에서 시각화 근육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 프레젠테이션, 시험, 중요한 회의, 심지어 연애 고백 전에도 쓸 수 있죠. 성공을 머릿속에 먼저 살아본 사람은 현장에서 훨씬 더 침착하고 날카롭습니다. 시각화 띵킹 루틴은 단 삼 단계입니다. 첫째, 장면 세팅하기. 조용한 공간에서 눈 감고 심호흡을 세 번 합니다. 시작과 끝 장면을 마음속에서 고정합니다. 둘째, 감각 몰입하기. 눈앞에 보이는 색, 소리, 온도, 몸의 감각까지 구체적으로 상상해보세요. 현실처럼 느껴질수록 효과가 커집니다. 셋째, 위기, 성공, 리허설하기. 예상되는 어려운 장면을 넣고 침착하게 해결합니다. 마지막에는 완벽하게 성공한 장면으로 마무리하고 그 장면을 기억하세요. 이 세 단계를 매일 삼 분에서 오 분씩만 해도 뇌는 그 상황을 이미 경험한 것처럼 기억합니다. 마무리합니다. F1 선수들은 시각화 루틴을 미리 달려보는 훈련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도 중요한 일이 있다면 머릿속에서 먼저 우승 랩을 완주해보세요. 생각의 근육은 그렇게 단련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레이스를 시각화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생각 근육을 키워드리는 띵킹짐이었습니다.